조계종 제삼십칠 대 총무원장 선거에 진우 스님이 단독 입후보해 사실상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어제 후보 등록을 마감한 결과 진우 스님은 자격심사를 남겨놓고 있지만 이천십구 년 개정된 선거법에 따라 투표 없이 당선이 확정됩니다. 이에 오는 십칠 일 직할교구를 비롯해 선거인단을 선출하기 위한 전국 스물네 개 교구본사의 교구종회 일정도 모두 취소될 전망입니다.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조계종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삼십칠 대 총무원장 후보 등록 서류 접수를 마감했습니다. 후보 등록 첫째 날인 구 일 진우 스님이 기호 일 번으로 서류를 접수한 이후 추가 등록자가 나오지 않아 단독 후보인 진우 스님의 당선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전 교육원장 진우 스님께서 일 번 후보로 등록하셨고 그 이후에 추가 등록하신 분이 없어서 현재 일 인 후보로 저 후보 등록 접수가 마감됐습니다.
단독 후보로 사실상 당선을 확정지은 진우 스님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자격심사와 원로회의의 인준과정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개정된 선거법에 따라 후보가 한 명일 경우 투표 없이 당선이 확정되기 때문에 오는 십칠 일부터 전국 교구본사에서 진행될 선거인단 선출을 위한 교구종회와 구월 일일 선고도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후보자 자격심사회의는 오는 십육 일 열릴 예정이며 원로회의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인준을 요청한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회의를 열어 재적 과반수 출석과 출석 과반수 찬성으로 인준을 결정해야 합니다. 현재 원로회의 재적 인원은 열여덟 명입니다. 원로회의는 선거일로 예정된 구월 일일 다음 날인 구월 이일 열릴 전망입니다. 진우 스님은 천구백구십사 년 현재의 선거법이 마련된 종단 개혁 이후 선거 없이 선출되는 첫 번째 총무원장이 됩니다.
교원사 출신들인 국가와 국민들이 많이 힘들어할 때 또 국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총무원이 됐으면 좋겠다. 또 그러는 바람으로 어, 총무원장 선거가 화합된 선거, 또, 어, 많은, 어, 불자들이 또 염려하고 또 걱정하는, 끼치지 않는 그런 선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실현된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진우 스님은 천구백칠십팔 년 보현사에서 관흥스님을 계사로 사미계를 수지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청화스님을 계사로 구족계를 수지했습니다. 담양 용흥사와 백양사 주지, 재심 호계위원, 총무원 총무부장, 기획실장, 호법부장, 사서실장 등을 역임했으며 후보 등록 직전까지 제팔 대 교육원장으로 종단 인재불사에 매진했습니다. 특히 종단이 큰 혼란을 겪었던 이천십팔 년에는 총무원장 권한대행으로 차기 집행부 출범에 기여하는 등 종단 안정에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소통과 포교, 교구 중심을 종단 운영 삼 대 기조로 삼십칠 대 집행부에서 한국불교 중흥의 새 역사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티엔뉴스 이은하입니다.